BBS 여기는 진리와 젊음의 소리 배화여자대학교 신문방송국입니다. 저희 BBS는 배화인들의 정서함양과 면학, 풍토조성에 힘쓰고 있으며 진리를 지향하는 자세로 대학, 언론문학 창달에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9월 17일 정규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요리교실 배화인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가지 요리와 레시피를 알려드리는 요리교실의 지혜은입니다. 오늘은 집에서 직접 만들어 깔끔하고 칼칼하게 맛있는 부대찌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시중에 파는 사골곰탕 육수와 고춧가루만 있다면 만들 수 있는 쉬운 레시피로 준비해 보았으니 한번 만들어 봅시다. 바로 재료를 소개해 드릴게요. 김치, 비엔나, 두부, 스팸, 떡, 대파, 홍고추, 청양고추, 사골곰탕 육수를 준비해줍니다. 매운 것을 선호하지 않는다면 청양고추는 빼주어도 됩니다. 양념으로는 된장 2분의 1큰술, 고춧가루 4큰술, 마늘 2큰술, 국간장 2큰술, 설탕 2분의 1큰술, 물 종이컵 4분의 1이 필요한데 이 재료들을 잘 섞기만 한다면 양념은 완성입니다. 다음으로 재료를 손질해 봅시다. 비엔나는 20개 정도를 사선으로 잘라주시고 스팸 한 통을 얇게 잘라 준비해주세요. 스팸을 두껍게 자르면 국물 맛이 제대로 안 배어 맛이 없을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장범준의 추적이는 여름비가 돼요. 적재의 별 보러 가자 들으시면서 이 시간 이어나가겠습니다. 다음으로 이어서 파 한 대와 홍고추 2개, 청양고추 2개를 어슷 썰고 썰은 고추들은 물에 담긴 그릇에 넣고 흔들어서 씨를 빼주세요. 두부는 3분의 1모로 한입 크기로 잘라 준비해주세요. 떡은 너무 많이 넣으면 국물이 텁텁해지므로 반드시 한 줌만 준비합니다. 김치도 많이 넣으면 부대찌개에서 김치 맛이 강하게 나니 밥 공기의 4분의 1 정도를 준비해 김치와 양념의 균형을 잘 맞춰주세요. 이제 본격적으로 부대찌개를 만들어 봅시다. 큰 냄비에 두부, 햄, 떡을 테두리에 두르고 김치는 가운데에 넣어주세요. 다음으로 양념장을 김치 위에 올려주신 후 사골곰탕 육수를 한 봉지 붓고 재료들이 잠길 정도로 물을 더 보충해주세요. 그 위에 대파와 청양고추, 홍고추를 모두 올려주고 부대찌개를 팔팔 끓여 완성해줍니다. 청양고추가 대파와 어우러져 매콤한 향이 올라와 냄새부터 군침이 돕니다. 라면을 좋아하신다면 라면사리도 추가하여 먹는 것을 추천합니다. 라면사리는 부대찌개가 팔팔 끓을 때 넣어주세요. 이렇게 칼칼하면서도 진한 부대찌개가 완성됐습니다. 다음에도 더 쉽고 좋은 레시피를 찾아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잔나비의 꿈나라 별나라 첸의 널 안지 않을 수 있어야지 들으시면서 이 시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9월 17일 정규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여기는 진리와 젊음의 소리 배화여자대학교 신문방송국입니다. BBS.